근데 제가 과일을 잘 안 먹는 편이라 그렇지 과일 자체를 가리진 않아요. 가리진 않습니다. 야채처럼 가리진 않고요. 그냥 제가 과일을 잘 안 먹는 도깨비인가 봐요. 면역력 길 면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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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면역 면역 아 <laughs> 면역 면역력. 저 근데 면역력만 그렇지 나름 발음 좋은 편입니다. 아나운서 발음 발음 연습 테스트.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장 공장장이다. 이 정도는 뭐 괜찮지 않나? 응. 오케이, 보여줄게 보여줄게. 경찰청 철창살은 왜 청창살이냐? <laughs> 경찰청 철창살은 왜 철창살이냐? 짱철창살이냐? 경찰청 청찰살이 쇠청창살이냐? 철철창살이냐? 검찰청 쇠청창살은 쇠 <laughs> 어렵네.